여성은 나이가 들면 성욕이 급격하게 줄어들어서 성욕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옛날 말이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여성의 부신에서 디에이치이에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돼서 여성의 성욕이 죽을 때까지 지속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성욕이 없다는 말, 이제는 과거의 유산입니다. 남성 위주의 권위적인 사회에서 여성 위주의 소통과 이해가 가능한 사회로 전환이 돼야 됩니다. 권위적인 남성이 권위적인 방식으로 아이들을 대하거나 부인을 대하거나 직장에서 행동할 경우 그 남성은 팽당하게 됩니다. 이제 남성들은 배출 위주 섹스에서 소통 위주 섹스로 전환이 요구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섹스뿐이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해당이 됩니다. 남녀관계, 부부관계, 그리고 자식과 관계에서도 모두 이런 방식을 사용해야 합니다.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백화점의 브이아이피, 호텔, 쇼핑몰 모든 브이아이피의 고객이 여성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소비의 주체인 여성을 무시할 수 있을까요? 여성을 알아야 돈을 벌 수 있고, 여성을 알아야 사랑받을 수 있고, 여성을 알아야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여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이었습니다.